소형 김치냉장고 최고는 쿠쿠, 삼성, 엘지, 위니아, 하이얼, 락앤락 비교 분석. 오 위입니다. 쿠쿠 소형 김치냉장고로 맛있는 김치를 신선하게, 스탠드형이라 편리하고 실버 색상이 주방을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김치 맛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소형 김치냉장고 이십 퍼센트 할인으로 특템 찬스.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. 와인, 술 보관까지 가능한 다재다능한 냉장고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엘지 오브제 김치냉장고 클레이 핑크 색상으로 주방에 화사함을 더하세요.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알뜰한 기회. 위니아 소형 김치냉장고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오십이 퍼센트 할인으로 부담은 줄이고 신선함은 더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좁은 공간에도 쏙 하이얼 산요 아쿠아 김치냉장고로 맛있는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하세요. 미스트 화이트 색상이